독립성 검정은 두 개의 범주형 변수 혹은 요인이 서로 연관성이 있는지 상관이 있는지 독립적인지를 통계적으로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독립성 검정을 적용 후 좌측 그리드에서 독립성 검정을 수행할 변수를 선택하고 검정 유형을 설정합니다. 적용하기를 눌러 가설 검정 결과와 빈도 테이블 및 그래프를 확인합니다. 정규성 검정은 데이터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따르는지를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검정에 사용할 데이터를 적용해주고 정규성 검정을 수행할 변수와 검정 유형을 설정합니다. 적용하기를 눌러 가설 검정 결과 정규성 검정 막대 그래프와 QQ plot을 확인합니다. T검정은 모집단의 분산이나 표준 편차를 알지 못할 때 모집단을 대표하는 표본으로부터 추정된 분산이나 표준 편차를 가지고 집단 간의 평균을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좌측 그리드에서 수행할 검정 유형을 선택합니다. 단일 표본 T검정의 경우 평균을 비교할 변수와 모평균, 대립 가설 설정, 신뢰 수준을 설정합니다. 적용하기를 눌러 가설 검정 결과, 분포 그래프, box plot을 확인합니다. 독립 2표본 T검정의 경우 X1, X2 변수와 등분산 만족 여부, 대립 가설 설정, 신뢰 수준을 설정합니다. 이후 방법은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응 표본 T검정의 경우 변수와 대립 가설 설정, 신뢰 수준을 설정합니다. 마찬가지로 가설 검정 결과, 분포 그래프, box plot을 확인합니다. F검정은 두 모집단 간 분산의 차이가 유의한 차이인지 우연히 발생한 것인지를 판단하는 검정 방법입니다. F검정 블록을 적용하고 변수와 대립 가설 설정, 신뢰 수준을 설정합니다. 적용하기를 눌러 가설 검정 결과, 분포 그래프, box plot을 확인합니다. 윌콕슨 검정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집단 간의 중앙값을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데이터를 연결 후 수행할 윌콕슨 검정 유형을 선택합니다. 1표본 윌콕슨 검정의 경우 중앙값을 비교할 변수와 중앙값, 대립 가설 설정, 신뢰 수준을 설정합니다. 적용해주고 가설 검정 결과, 분포 그래프, box plot을 확인합니다. 윌콕슨 순위합 검정의 경우 변수, 대립 가설 설정, 신뢰 수준을 설정 후 적용해주고 결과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윌콕슨 부호순위 검정의 경우도 동일한 과정으로 진행해줍니다. 크루스칼 검정은 서로 다른 셋 이상의 집단을 비교할 때 사용하는 방법으로 크루스칼 왈리스 검정이라고 합니다. 크루스칼 검정 블록을 더블클릭 후 Y와 X를 선택합니다. 사전 분석 버튼을 눌러 가설 검정 결과를 확인해주는데, 사전 분석 결과 X별 Y가 같지 않다고 판단되면 사후 분석을 진행합니다. 사후 검정 결과와 그룹별 box plot을 통해 어떤 집단들 간의 차이를 보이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가설 검정 결과에서 사후 검정 결과를 확인하고 싶은 행을 눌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